태흥산 대협곡을 보러 올라왔습니다. 비가 오네요. 천경입니다.
下了下了下了，有雨了。
저게 하늘다리가 있네요. 아, 하늘다리를 만들었네요. 한국 분들이 오셨고, 이곳의 청경입니다. 한번 주변을 둘러보겠습니다. 산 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태항산 대협곡 유리잔도입니다. 오, 무서워라. 야, 출렁출렁 된다. 이거. 이거 출렁출렁 돼요. 오, 이거 출렁출렁 돼. 이거, <laughs> 멋있어요. 와, 야. 우무에, 아, 정말요? 야. 아, 오, 출렁출렁대. 여기 물고기 사네요. 물소리. 오, 뭔 소리야, 이거.
이쪽이 마을 쪽입니다. 마을 쪽이고, 예. 태항산 대협곡에 유리다리가 생겼습니다. 오, 밑에, 오, 출렁출렁 되네요. 태항산대협곡 유리다리입니다. 오, 이 안개가 그냥, 잠깐만요. 예. 안개가 그냥 쭉 올라오네요.
都待一会儿。你要想别昨天那个，这还能见到吗？没有，开玩笑。
아, 안개가 막 싹 그냥 오, 저 끝에는 좀 출렁대네요.
안 꼈는데.
아, 금방 <laughs> 안개가 없었는데 이렇게 안개가 확 그냥 올라오네요. 오늘 그냥 태항산 대협곡 보기는 큰일 났습니다.
不好了，回来再算。
哎呀，这
你往正下看一下，小，往正下看看，感觉咋样？
태항산대협곡 유리다리인데, 양쪽 옆이 이제 구름으로 그냥 가득 차버렸네요. 그냥 하나도 안 보입니다 지금. 주변을 한번 둘러볼까요? 네.
哎，你往这边站。
한 바퀴 도는데 와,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갑자기 그냥 구름이 올라오네 그냥.
여기 무슨 산이래요, 여기가? 우리 사진 찍어줘요.
예, 태항산대협곡 올라오는데 유리다리죠.
아, 역시.
태항산대협곡 유리다리. 예. 아, 그냥 갑자기 안개가 올라와가지고 하나도 안 보이네요 그냥. 이게 지난번에 왔을 때 없었어요. 그냥 새로 생겼어요 이게. 아, 이쪽부터 <laughs> 다시 이제 보이기 시작합니다. 안개가. 바람이 조금 부니까, 아, 멋있네요 그냥. 아, 보이시죠 이제? 이쪽에 보세요. 이제 바람이 부니까 이제 안개가 밀려나고 있습니다.
我们呀，
바람이 불기 시작하고 제대로 이제 경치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이쪽도 예, 바람이 불어가지고 이제 구름이 걷히는 거죠. 안개가 걷히고 있습니다.
아니야, 아까 있었어.
야, 구름이 걷히기 시작합니다. 오, 뭐야? 아유, 까마득하다. <laughs> 아, 놀려라, 그냥. 여기 한번 쳐다봐요. 아유, 그냥 놀려, 놀려, <laughs> 놀래. 아,
우리 유튜브에 나와.
얘네 봐라, 까부는 거 봐.
<laughs> 아, 네. 밑을 한번 볼까요? 예, 밑을 보겠습니다. 까마득하네요. 아, 정말.
야, 번지 점프 하나 만들어 놓으면 좋겠네.
이쪽도 밑을 한번 볼까요?
야, 이거 완전히 동방불패, 동방불패.
아, 밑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냥 이쪽 절벽 쪽, 네. 아, 그냥.
네. 我还在建筑中间呢。
어이, 바닥 한 뭐 1000m 되나요? 한 500m 되나요? 아, 그냥 뭐.
그래도 이것도 몇 번 보니까 뭐 괜찮네, 볼만하네.
아슬아슬하네. <laughs>
아이고 무서워. 뭐 무섭다. 아까 안개 때문에 잘 안 보는 거 보니까 물이 많아가지고 뭐 아무것도 아니네 했더니 아무것도 아닌 게 아니네.
예. 유리다리 바닥이 막 물이 있어가지고 그냥 미끌미끌합니다. 그냥. 아, 구름이 거쳤죠. 아, 그냥 이게 훨씬 더 좋네요. 구름이 이렇게 거치고 이렇게 하니까 그냥.
신비롭잖아.
예.
어디
너 백이랑 대박.
厉害！我怎么走着感觉还有点晃？
태항산대협곡 유리다리입니다. 비가 와가지고, 여기, 바닥에 돌이 나요. 유리가 깨지고 있어요. 아, 한번 보여드릴까요? 유리가 깨지고 있어요. 유리가 깨지고 있어요. 자, 유리가 깨지고 있어요. 유리가.
네, 놀라운 사실입니다.
유리가 깨지고 있습니다. 유리가 깨지고 있어요.
바닥에 절벽을 보겠습니다.
你这个没事，你瞧一眼没事。
어휴, 그냥.
来给他找个下来呗。